Drive Line TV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한국이 만든 중화기, 특히 중기관총, heavy machine gun 성능과 가격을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영상은 K6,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점 오형 기관총, 과 K16, 구 K12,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계열의 범용기관총을 중심으로 성능 스펙, 실제 운용에서의 장단점, 그리고 가격 도입 비용 관련 사실과 현실적인 구매 고려사항을 설명합니다. 자료는 국내외 공개 자료와 국방업계 보도자료를 교차 확인해 정리했습니다. 우선 K6부터 이야기하죠. K6는 S&T 모티브, 구 대우정밀, S&T 모티브에서 제작한 십이 점 칠 곱하기 구십구 밀리미터, 즉 흔히 말하는 점 오형 비엠지 계열의 중기관총입니다. 제원상 총 자체 무게는 약 삼십팔 킬로그램 내외로 기동보병용 개인화기는 아니고 주로 전차나 장갑차, 함정, 헬기, 차량 마운트용으로 설계돼 있습니다. 연사율은 대략 분당 사백오십에서 육백 발, 유효 사거리는 약 천팔백 미터 내외, 최대 사거리는 수큼 단위입니다. 견고한 구조와 빠른 총열 교환 방식 등으로 연속사격 신뢰성이 높다는 평을 받습니다. 이 무기는 기존의 엠이에이치비 스타일 점 오형 구경을 한국형으로 현대화한 설계 요소를 많이 채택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특성은 장갑 관통력과 차량 저공 표적에 대한 대응력을 크게 올려주지만 반대로 무게와 탄약 보급 부담은 커집니다. 다음은 K16, 원래 엑스케이 십이, 개발, 시범 명칭 K 십이입니다. K16은 칠 점 육이 곱하기 오십일 밀리미터 나토 탄을 사용하는 범용기관총 지피엠지로 과거 엠 육십이나 케이 쓰리 가벼운 경기관총, 경기관총 계열을 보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무게는 변형에 따라 만 구백오십 발이 연사율을 보이는 등 화력 밀도와 사거리, 신뢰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보병용으로는 K16 K 쓰리보다 실사격 유효사거리가 길고 단일탄의 파괴력이 더 강해 체감적인 전력 증강 효과가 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실전 배치가 시작되었고 차량 항공기 마운트용 변형도 존재합니다. 성능 비교를 더 현실적으로 보겠습니다. 점 오형 구경, K6은 주로 장갑 및 장거리 정밀타격, 대구경 위협 대응, 저고도 항공기 무인기 경장갑 목표 등에 강합니다. 반면 칠 점 육이 밀리미터급 K16은 보병 편제 내에서 연속화기 역할을 하며 보급 탄창, 탄띠 관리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고 인원 운용 측면에서 더 유연합니다. 둘은 완전히 겹치는 역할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입니다. K6는 억제 장갑 파괴 대물 역할, K16은 화력 지속 보병 지원 영역 통제 역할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전장에서 어떤 목표를 상정하느냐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겠죠. 신뢰성 유지보수 측면에서는 한국산 설계가 점차 개선된 것이 사실입니다. S&T 모티브와 같은 제조사는 이미 케이 투 소총 계열 등에서 쌓은 노하우로 내구성 정밀가공 부품 호환성을 강화했고, K 십육의 경우 전술적 요구를 반영해 열교환 가스 피복 문제를 개선한 기록이 있습니다. 다만 실전에서의 긴급 수리성, 소모부품 공급망, 탄약 보급 체계 등은 무기 자체 성능만큼 중요합니다. 즉, 좋은 총을 갖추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체계적 보급과 정비 인프라가 맞물려야 전투력이 발휘됩니다. 이제 가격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무기 가격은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단품 가격뿐 아니라 탄약, 부속, 광학, 삼각대, 총열, 교육, 보증 에이 에스, 수출 조건, 라이선스 수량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공개된 자료를 보면 K 십육과 연관된 대규모 도입 사업에서는 총사업비 규모가 국방부 발표 보도자료로 제시되는데, 예컨대 K 십육 도입과 열영상 조준기 등 패키지의 사업비가 수천억 원대 수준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예, 약 천이백사십이억 원 규모의 사업비 보도, 이는 수량과 포함 항목에 따라 달라짐. 이처럼 단가를 정확히 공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일반 소비자적 가격을 말하기보다는 단가가 공개되지 않음과 대규모 사업비, 프로젝트 단위로 판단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실무적인 구매 관점에서 팁을 드리면 일. 우선 용도, 차량용 대 보병용 대 항공기 함정 탑재를 분명히 하세요. 이. 탄약 공급망과 호환성, 이미 보유한 탄약과의 호환 여부 확인이 필수입니다. 십이 점 칠 밀리미터는 점 오영 비엠지, 칠 점 육이 밀리미터는 나토 표준탄이라 보급성 국제조달의 용이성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삼. 유지보수 예비부품 계약, 스페어 파트 기술 이전 라이선스, 이 실제 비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사. 실탄 테스트 결과와 군별 차종별 mounting 호환성, 특히 헬기나 케이 투 같은 전차 탑재 시의 반동 연결 구조를 반드시 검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과 추천입니다. 한국제 중기관총은 최근 몇 년 사이 설계 양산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어 신뢰성 성능 측면에서 경쟁력이 커졌습니다. K 식스는 오십 급의 대물 대공 억제, K 십육은 보병용 범용기관총으로서의 역할에 강점이 있습니다. 단, 가격은 단품 공개가 드물어 정확한 수치를 말하기 어렵고, 실구매에선 사업 단가, 도입 수량, 부속품, 훈련, 정비 포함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구매 또는 비교 리뷰를 준비하신다면 제조사 카탈로그 사양과 공개된 국방조달 사업자료를 교차 검증하고, 가능한 경우 실사격 영상 현장 사용기, 국방 취재 보도를 참고하시길 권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알고 싶은 특정 기종, 예, K 식스위 상세 부품, K 십육위 변형 모델별 비교, 탄약별 관통력 시험 결과 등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Drive Line TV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